네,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 오늘 서른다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음, 직무기술서를 활용해서 효과적인 채용 프로세스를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 그러니까 우리가 인사 담당자들이 채용 업무를 진행을 할 때, 음, 그냥 그 채용 절차가 원활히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정해진 기간에 맞춰서 서류 전형을 완료하고, 어, 뭐, 면접장에 세팅을 철저히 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인사 담당자가 채용 절차에 있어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뽑으려고 하는 직무에 얼마나 적합한 인재를 뽑느냐, 그리고 그 적합한 인재를 뽑을 수 있도록 어떤 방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 이게 인사 담당자가 채용 절차에서 어, 역할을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 그 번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을 하나 좀 발췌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관 질문지 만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우리가 채용 절차를 진행을 할 때, 그러니까 인사 담당자가 채용 절차를 진행을 할 때 면접관들이 면접 후보자들, 면접 대상자들에게 질문을 하기 위해서 면접 질문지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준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인사 담당자들이 면접 질문지를 만들 때 어떤 직무를 채용하느냐에 따라서 면접관 질문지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그 뽑으려고 하는 그 직무에 따라서 필요한 역량들도 다르고 해야 될 일들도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검증해야 될 내용, 면접, 면접을 통해서 검증해야 될 내용들이 직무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무를 뽑느냐에 따라서 어, 면접관 질문지를 달리 구성해서 면접관들한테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면접관 질문지 우리가 직무기술서를 활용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무기술서의 일부분을 제가 발췌를 해서 여기다가 어, 붙여놨어요. 자, 어, 먼저 이 직무기술서를 채용을 하려고 하는 해당 직무의 부서의 부서장한테 이 직무기술서를 보내요. 물론 이제 그쪽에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우리 에이치알 쪽에서 면접 때 반드시 검증을 해야 되는 부분에다가 체크를 해달라. 이 또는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어, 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 사례에서는 경영계획 수립 절차에 체크를 해주셨어요.
그 부서장님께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손익분석 보고의 영어 능력 이 부분에다가 체크를 해주셨어요. 자, 특이하게 이 직무기술서에는 영어 능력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때 사례는, 어, 이게 이제 먼저 사례를 좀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면, 어, 회계팀장님의 직무기술서예요. 회계팀장님. 그래서 회계팀장을 새로 뽑으려고 하는데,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고객들이 대부분 외국인이었어요. 고객들이 대부분 외국인이에요. 그래서 직원들이 이 영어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행하고 있는 이 과업별로 얼마의 영어 능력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를 직무기술서에다가 기록을 해뒀습니다. 조금 특별한 케이스죠. 자, 그래서 이 부서장께서 이 두 군데에다가, 물론 실제에서는 여기 이거보다 더 많은 것들을 체크해 주셨지만, 자, 이 두 군데에다가 체크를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알 쪽에서는 이 오늘 면접에 온 사람들이 경영계획 수립 절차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될 것이고, 오늘 면접에 온 사람들 중에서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채용하기 위한 면, 그 면접관 질문지를 구성을 해야 돼요. 채용 프로세스를 기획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면접관 질문지를, 어, 그 고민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었느냐? 일단 이 직무를, 채용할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경영계획 수립 절차를 잘 알아야 된다라고 현업부서에서 알려줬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면접 대상자들이 다섯 명이 있다. 자, 이 중에서 과거의 직장에서 경영계획 수립 업무를 해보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손을 드는 분들은, 어, 가점, 손을 안 든 분들은 이제 가점을 못 받게 되는 거고, 혹은 감점을 받게 되는 거고, 안 해봤으니까 한 번도. 그런데 우리는 경영계획 수립 절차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채용해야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업무를 해본 사람들에게 가점을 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 손을 든 사람들에게. 자, 당신들은 이전에 직장에서 경영계획 업무를 수립을 해봤는데, 자, 이전에 직장에서 경영계획 수립 업무를 수행하실 때, 그리고 어떤 절차를 밟아서 진행을 했었는지 그 절차를 상세하게, 어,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경영계획 수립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하시는 분은 가점, 설명을 못하는 분들은 가점을 못 받거나 혹은 감점을 또 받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경영계획 수립 절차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채용하기 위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채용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에이치알 부서에서는 고민을 해요. 야, 우리가 어떤 절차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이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잘하는 사람을 뽑을 수 있을까? 이거 고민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재무제표 간단한 것을 가지고 와서, 어, 면접관들에게 제공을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면접관이 아니라, 아, 그 전에 제가 왜 헷갈렸냐면 이걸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영어 능력이 필요가 별로 없어요. 대부분의 영어 능력이 이 점, 별로 낮은 수준의 영어를 필요로 하는데, 자, 손익분석 보고만 오 점짜리 가장 높은 수준의 영어를 필요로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회계팀장의 직무잖아요. 근데 회계팀장님은 고객들, 외국인인 고객들을 상대할 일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내부 직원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높은 영어 수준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손익분석 보고만 높은 영어 수준을 필요로 해요. 아주 높은 수준의 영어를 필요로 해요. 왜 그러냐면 씨이오가 외국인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손익분석을 회계팀장님이 직접 외국인 씨이오에게 영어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예전에 이런, 어, 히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 규모가 좀 작을 때 회계팀장님을 토익 점수 높은 사람으로 뽑았어요. 그래서 토익 점수는 굉장히 높은데, 어, 적절한 회계 용어를 구사해서 그 손익분석의 결과를 영어로 외국인에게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약했습니다. 토익 점수만 높았을 뿐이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씨이오에게 회계 분석을, 손익분석 보고를 하는데 회계팀장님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씨이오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어요. <clears throat> 보고를 제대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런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현업부서에서 에이치알 부서에게 각별히 요청을 하는 거죠. 진짜 이 손익분석 보고 영어로 잘하는 사람을 꼭 뽑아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자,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에이치알 부서에서는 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잘하는 사람을 뽑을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을 기획을 할까 고민을 해서, 어, 간단한 재무제표를 면접 재상, 대상자들에게 배포를 하고, 자, 지금부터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드릴 테니까, 혹은 뭐 이십 분 정도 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손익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그 분석한 결과를 영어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실기 시험을, 어, 기록, 어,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적절한 회계 용어를 사용하면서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잘하는 사람은 좋은 평가, 그렇지 못하는 사람은 나쁜 평가를 줌으로써 실제 이 손익분석 보고를 영어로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채용을 해서 그 부서에다가 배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직무 기술서를 그 직무 분석의 프로세스에 맞게 잘 만들어 놓으면, 어, 면접관 질문지를 만들고 채용 절차를 기획을 할 때 이렇게 이 직무 기술서를 해당 부서에다가 보내서 중요한 부분에 체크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함으로써, 아, 우리가 이런 부분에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채용 절차를 기획을 해야 되겠구나, 에이치알 부서가 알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검증할 수 있는 채용 절차를 기획하고 면접관 질문지를 만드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그 일들을 잘하고 그 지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을 우리가 그 부서에다가 배치를 해줄 수 있다, 채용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역할을 잘하는 것이 이 채용 절차에서 인사 담당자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역할 가운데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직무기술서가 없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없죠. 우리는 그 직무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늘 똑같은 질문을 해요. 대한민국의 바퀴벌레가 몇 마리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런 그냥 일반적인 그런 질문들을 모든 어떤 직무를 채용하건 간에 똑같은 질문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직무에 정말 필요한 역량, 그 직무에서 성과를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역량을 갖췄는지 갖추지 않았는지 면접에서 효과적으로 검증을 하기가 힘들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직무 기술서를 만들어서 채용 절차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적용을 시키기를 어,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메일 주소로 호프 일구구육 엠팔 점 컴 어, 이쪽으로 궁금한 점 메일 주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